안녕하세요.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 요즘에 나라별로 자가격리를 많이 실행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나라마다 그것도 다 특징이 있고 그 나라 국민들의 성격이라든가 그런 성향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낮에는 꼭 왜 죽음의 도시처럼 침묵의 도시처럼 그렇게 있다가 저녁 여덟 시가 되면 어, 도시에 있던 사람들이 창문을 다 열고 그 정적을 깨고 여기저기서 불을 밝히면서 우한 짜요, 우한 짜요 하고 막 소리쳤잖아요. 그럼 그 소리가 이렇게 슬픈 메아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좀 마음이 짠하고 아프기도 했어요. 어, 때로는 중국의 국가를 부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나라의 애국심을 고취하면서 스스로를 위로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어, 자가격리라고 아무리 나라에서 외쳐도 그들은 나와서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고 또 부활절 축제를 앞두고 들떠 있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국민성만큼 세상이 아무리 위험해도 자기의 자유만큼은 양보하기 싫어하는 그런 프랑스의 기질이 잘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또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들이 이렇게 낙천적이고 좀 단순하고 그리고 열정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베란다에 나와서 하루에 세 번 정도 그런다 그래요. 나와가지고 이제 노래도 하고 장기자랑도 하고 춤도 추고 그리고 또 악기도 연주하고 그러면서 이제 함께 이웃과 소통도 하고 서로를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인터넷 동영상을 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현재 밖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생필품을 산다든가 어, 그럴 때 필히 또 사유서를 써야 된다 그래요. 어, 재밌는 것은 어, 노인분 친척을 방문할 때 혹은 병원 갈 때 혹은 생필품을 사야 할 때 또 한 가지는 강아지를 산책시킬 때 이렇게 네 가지 이유가 외출의 사유가 된다 그러네요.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이 베란다에 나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대요. 그랬더니 옆에서 어떤 멍청이가 지금 노래를 하는 거야 하고 소리를 지르고 또 한쪽에서는 야 바보야 시끄러워 듣기 싫어 떠들지 마 집어쳐 이런 소리가 막 여기저기서 난무하기 시작했대요. 그랬더니 이제 그래도 그냥 노래를 부르던 사람이 나중엔 결국 어? 그 소리와 함께 자기도 화가 나가지고 같이 욕설을 한번 퍼붓고는 그리고는 이제 노래를 그만두었다 그래요. 어, 독일 사람들 특성이 그렇잖아요. 매사에 좀 진지하고 심각하고 어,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이렇게 유머러스하거나 가볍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국민성이 있죠. 그런 것도 나라마다 기질마다 각자 이렇게 다르게 나타나네요. 음, 그런, 그런 어떤 비교해 보는 것들도 나름대로 그런 어, 기질을 파악하는 한 방법 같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게 자가격리하지 않고 스스로도 절제해 가면서 또 자기 생활을 하면서 뭐 경제적인 여력 같은 거 지금 힘들지만 이제 그거는 전 세계가 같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니까 얼마 안 남았지만 어, 이게 잘 해결되기를, 사실 얼마 안 남은지는 모르죠. 우리의 소망이니까 잘 해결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 안녕히 계세요.